제가 기르던 장미가 <laughs> 어느 순간 이렇게 꽃을 많이 폈어요. 깜짝 놀랐는데 제가 이 장미는 한 4년 전에 사가지고 온 장미인데 여러 줄기가 있었는데 다 죽고 지금 한 4줄기 정도가 살았어요. 근데 제가 이 장미를 딱히 물을 준 것밖에 없는데 이렇게 잘 살아서 이렇게 봄이 왔다고 또 자기 나름대로 이렇게 아름다운 꽃을 피워줬어요. 근데 제가 이 장미를 키워보니까 장미는 겨울에는 시원한 걸 좋아하더라고요. 그래서 실내보다는 베란다에 창문 곁에다가 좀 시원하게 놔뒀더니 좀 잘 크고, 그리고 꽃을 이렇게 피우면은 꽃이 이렇게 다 피우고 나서 지면은 그걸 제가 작년부터 꽃 송이를 가위로 이렇게 잘라줬어요. 그랬더니 그 자른 자리에 다시 꽃이 피는 거예요. 그래서 장미가 이게 좋은 게 이렇게 잘라주고 피고 또 잘라주고 이러면은 1년 내내 꽃을 펴요. 정말 봄부터 이렇게 꽃을 피우기 시작해서 12월, 1월까지 꽃이 있었던 것 같아요. 또 너무 밖에는 눈이 오는데 빨간 꽃이 피니까 너무 예쁘고 신기하기도 하고, 아, 이래서 장미인가? 이런 생각도 들고. 근데 이 지금 장미가 한 대궁이에 지금 꽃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송이가 이렇게 폈어요. 너무 <laughs> 탐스럽고 제가 매일 아침 일어나서 이 장미꽃을, 꽃 향기를 맡아보는데 이 꽃 향기가 너무너무 향기롭고 어떤 화학 물질로도 흉내 낼 수 없는 그런 장미만의 향기가 나요. 그래서 매일 아침에 저도 좀 예뻐지라고 이 꽃향기를 맡고 있습니다. 여기 보시면 이렇게 지금 장미가 이렇게 작게 피어나려고 하는데요. 이게 작게 피어나서 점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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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커져가지고 이만해졌다가 다시 또 이렇게 커져요. 그래서 장미가 조그맣게 시작해서 점점 봉우리를 크게 확장을 시키고 그리고 나서 지거든요. 그래서 이 장미를 보면서 장미 너무 아름다운 꽃이다. 향기도 너무 좋다. 그래서 매일 아침 일어나면은 이 장미꽃 향기부터 맡는 습관이 요즘 들었어요. 그래서 장미가 키우기도 나쁘지 않고 잘 크고 그리고 1년 내내 꽃을 피우는 그런 장점이 있더라고요. 너무 예뻐서 소개해드리고 싶었습니다.